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비비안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비비안 주가 이제 좀 변동성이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급등락을 좀 반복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하루에도 막 변동 상당히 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정치적인 색깔은 다 빼고 분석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최대 주주가 바로 쌍방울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것을 배제하고 분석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제가 하고 있는 방송 같은 경우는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종목을 진단, 분석하는 채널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꼭 매수하라는 의견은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걸 배제하고 종목만 분석하는 채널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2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비비안, 피앳유즈 1분기 매출액 305% 급증했다는 소식에 상승했다. 강한 상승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는 지난 1분기 기준 피앳유즈의 매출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05% 늘어난 성장률을 달성했다고 밝혔다. 피앳유즈는 독특하고 개성 있는 브랜드와의 콜라보로 현대인들에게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브랜드이다. 당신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것들과 연결될 거예요 라는 슬로건으로 집안에서도 자기관리에 힘쓰는 젊은 세대를 타겟으로 하고 제작했다. 스타필드 수원점과 더현대 서울점 등 주요 백화점에 이어 팝업스토어를 오픈하며 오프라인 접점을 빠르게 확대해 나왔다. 신세계 대구점을 비롯해서 오는 24일 현대커넥트 청주점 단독 매장 오픈도 앞두고 있다. 신세계백화점 강남점과 현대백화점 판교점, 롯데백화점 광복점 등에서도 팝업스토어를 운영하면서 브랜드 인지도를 한층 강화했다. 프렌치 빈티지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세실앤 세드릭과의 협업을 통해서 트렌디한 제품을 선보이는 등 라인업도 다양화했다. 롯데백화점 본점에서는 중국 황홍, 즉 인플루언서와 피앳유즈 라이브 커머스 사전 판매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향후 진행할 황홍 기획전 제품들은 중국 청도 및 길림 관계사 공장에서 생산해 현지로 배송하는 것을 목표라고 했다. 전반적으로 상당히 백화점이라든지 전반적으로 팝업스토어 등을 통해서 한층 오프라인을 좀 더 강화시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플루언서인 왕홍 관련돼 가지고도 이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중국도 현재 바라보고 있는 상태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치적인 색깔을 배제하고 종목을 분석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이제 변동성이 큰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 멀리 보고 투자하신다기보다는 이렇게 막 변동성이 클 때 그냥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길게 윗꼬리 달고 상당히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입니다. 하루에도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 보니까 이 종목을 사가지고 좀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보다는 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하는 거 좋아한다. 하루에 변동성이 엄청 큰 거. 나 그래서 올라갈 때 팔고 다시 내려오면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좋아하시는 변동성이 큰 걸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지만은 아, 난 좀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한 6개월, 1년 바라보고 멀리 보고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좀 맞지 않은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좋아하시는 분에 한해서만 뭐 이렇게 현재 구간에서는 접근해볼 만한 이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5%대 상승하면서 1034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하루의 변동성이 상당히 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는 점 참고하시고 단기적인 트레이딩 하신 분에 한해서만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보면 어떻습니까? 강하게 상승하면서 자, 계속 대량거래 터지기 시작했죠. 대량거래 터질 때 어떻습니까? 대량거래 터질 때 거기서 고점 찍고 내린 거 많다는 거죠. 그래서 장중에 대량거래 터졌다. 장중에 장대 양봉 상태에서 대량거래 터졌다. 그러면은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되겠습니다. 정리하셨다가 다시 조정 나오면 다시 되사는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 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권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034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1차 저항대는 1150원, 그 위에 1200원과 1300원, 1400원이 됐습니다. 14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000원, 그 밑에 900원과 750원, 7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28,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팔고 있긴 하지만은 현재 기조상은 순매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관 하나 동안 34만 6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금투가 강하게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 연대라고 했습니다. 개인 한 달 동안 35만 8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입니다. 한 달 전에 104만 9천 주에서 최근에 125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21만 주 정도, 한 달 사이에 21만 주 정도가 증가했다 보시면 되겠죠. 공매도 같은 경우는 10% 이상 났더니 하루네요. 공매도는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이 0.03% 이 정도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뭐 좋다 양호하다 보시면 되고, 시가총액은 300억 원대 스몰 캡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는 현재 쌍방울이 16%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 30% 이상이 되어야 된다 했습니다. 동사 16%대 쌍방울에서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치적인 색깔은 배제하고 분석을 합니다. 자, 동사 실적 보시겠습니다. 23년에 2,100원대에서 24년에 2,300원대까지 소폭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40억 원대에서 10억 원대로 좀 감소됐네요. 당기순이익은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4년 1분기 때 소폭 적자, 2분기 때는 30억 원대 흑자 전환, 3분기 때도 10억 원대 나왔고요. 4분기 때는 다시 20억 원대 적자 전환됐습니다. 올해 1분기는 작년 1분기 3억 원 적자 대비 올해 1분기 17억 흑자 나오면서 전년 동기 대비 YOY 기준 흑자 전환, 그 다음에 전분기 대비 QOQ 기준으로도 흑자 전환, 전분기 전년 동기 대비 모두 흑자 전환 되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실적은 그렇게 썩 뭐 완전히 좋다라 볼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뭐 적자투성이다 뭐 이런 종목은 아닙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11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BPS는 2,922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3,000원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3,000원부터 6,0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을 위치해 있는데 현재 1,000원대란 거죠. 절대적인 저평가로 분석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비안 오늘 종가 1,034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1,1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1,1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적자 지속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은 피앳유즈가 1분기 매출액이 305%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백화점과 팝업스토어 등에 통해서 오프라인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다. 그래서 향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추세는 58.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43.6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1,200원이고요. 2차는 1,400원 구간이 됐습니다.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차 9,000원, 900원, 2차 750원 구간이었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 가급적이면 멀리 보고 투자하신 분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렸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PBR 1배 미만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구성은 현재 여성용 파운데이션, 란제리, 그 다음에 기타 등 쪽에서 82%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 나머지 스타킹에서 8%, 소프트에서 8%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여성용 속옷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속옷 관련된 종목으로 인식하시면 되는데 여성용 관련된 제품을 판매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25년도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132만 9천 주, 133만 주 정도 올해 3월 18일 날 일반 공모 유상증자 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는 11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다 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시스템 개발 및 공급과 제조, 도매, 그리고 스타킹 만드는 회사, 그리고 내의류, 봉제, 수출, 그리고 염색하고 도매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면 청도, 중국 청도 쪽이라든지 관련된 쪽에서 현재 해외 쪽에서 현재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비비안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